여기가 미로정원이라고 합니다. 미로정원. 자, 돌담길 이리저리 문을 만들어 놨네요. 자, 미로정원 화이팅! 좋다. 오후에 산책 나이트 얼씨구 좋다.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자, 그냥 한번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그냥 이리저리 댕겨봅니다. 그냥 뭐 이리저리 그냥 댕겨봐. <laughs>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미로정원 이렇게 돌담을 이렇게 써놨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사통팔달 다 문은 다 있네. 이리저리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돌로 잘 해놨네요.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자, 자, 그냥 이리 나가야지 뭐. 문이 와 있네요. 문이 이 사방팔방 문이 이리 다 있네.
팔십일 장.
야, 이 뭐
주는 귀한 보배.
문 열어, 문 열어. 좋다. 자, 문이 이렇게 많네. 나가자. 돌산성이구만. 돌산성. 자, 자, 오늘도 자, 정처 없이 방랑자.
오늘도 산책 나이트 우리 친구 좋다. 화이팅. 자, 오늘 날씨도 화창하고 아주 좋습니다. 화이팅.
성부의 어린 양이 죄지고 가시니 내 몸에 당할 형벌 다 대신하셨네. 내 죄가 추악하나 그 피로 씻으며 눈같이 내게 되어 티 하나
갈대가 우러세고
내 죄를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고
보기 좋습니다. 산책 나이트 좋다.
병든 몸 고쳐주사 새 생명 주시네. 내 속에 쌓인 근심 한없이 크구나. 주 친히 벗겨주사 위로해 주시네.
정수 식물은
내 주를 의지하니 내 마음이 편하고 주 나를 붙드시니 내 앞길 환하다.
오늘도 이래 정처 없이 이렇게 해찰하고 댕깁니다. <laughs> 해찰하고 댕겨.
그
습판을 보기 좋네. 아이고,
온 땅에 퍼지네.
보기 좋습니다.
주 예수 온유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여기는 연못인데,
섬기며 살리라. 나 주의 길을 따라 저 천국 이르러 천사의 노래 따라 주 찬송하리라.
연못, 늪지대.
팔십삼 절. 나의 맘에 근심 구름.
아우, 늪지대네요.
나의 맘에 근심 구름 가득하게 덮이고 슬픈 눈물 하염없이 흐를 때 인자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부르사 나를 위로하리 누가 있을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픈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인생길을 가는 자 힘이 없어 쓰러지려 할 때에 능력 있는 팔을 펴서 나의 손을 붙들어 나를 구해주리 누가 있을까?
아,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픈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지은 죄를 돌아보니 부끄럽고 괴로워 자나깨나 맘에 평안 없을 때 추한 죄인 용납하사 품에 안아주시고 깨끗하게 하시리가 누굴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픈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요단강을 건너가서 시온성을 향할 때 나와 항상 동행하리 누굴까.
좋다. 오늘도
두려움의 검은 구름 모두 헤쳐버리고 나의 갈 길 인도하리 누굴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미로 정원을 잘 돌아보고 갑니다.
슬픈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그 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좋다.
팔십사 장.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비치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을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을 비친 오직 주 예수님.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을 비친 오직 주 예수님.
팔십오 장. 고지를 생각만 해도.
마치겠습니다.